오늘 십오 절로부터 십구 절 말씀에 보니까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고 하신 말씀을 우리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향하신 말씀 가운데 축복의 말씀으로 전하고 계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목회 사역을 하다 보니까 이제 하나님 말씀을 잘 전했어요. 그리고 또 그것도 아주 그냥 잘 설명하고 다 했는데 어떤 사람은 은혜를 많이 받고 깨닫고 변화돼 가지고 신앙생활 잘 하시는 분이 계시고 있고, 어떤 사람은 아무리 전해도 그렇게 잘 바뀌어지지가 않더라고. 그래서 제가 그런 답답함을 가지고 한번 고성주 목사님 오셨길래 그런 답답함이 있습니다. 그랬더니 제가 그러면서 또 말씀을 드렸어요. 이건 영이, 그 사람 영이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에 대해서 자꾸 제대로 영이 열려지지 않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 영이 온전치 않아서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랬더니 자기도 그렇게 생각한다고, 확실하게 영적으로 축복을 받은 사람은 말씀을 전하면 그 말씀을 반 딱 깨닫고 그 다음에 믿음이 자라는데, 아무리 자기가 설명을 해도 목회자들 가운데도 그런 사람이 있다는 거야. 한번 자신이 미국에 가가지고 부흥회를 했는데 설교를 다 듣고 나서 끝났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좀 이 목사님이 바뀌어지지 않은 게 있어서 제대로 모르는 게 있어서 한 두세 시간을 앉혀놓고서 쭉 설명하고 그렇게 쭉 했는데 그런데도 못 믿겠다는 거예요. 그 부분에 대해서. 그래서 아, 이거는 인간이 아무리 설명해도 알아듣지 못하는구나. 이것은 영의 문제구나 하는 것을 깨달았어요. 합리적으로 또 이 논리적으로 과학적으로 이성적으로 아무리 설명해도 알아듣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자신이 생각하기를 아, 이거는 영의 문제구나. 영의 문제구나. 영이 닫혀버리니까 이게 안 보이는구나. 사도 바울이 지금 이렇게 말씀하시는 내용 가운데 보니까 이것은 영이 열려져서 하나님이 하신 일을 온전히 보게 하시기 위한 축복의 말씀이란 말이죠. 똑같이 상황을 봤는데도 영적인 사람이 보는 해석하고 이 육적인 사람이 보는 해석하고 완전히 다른 걸 볼 수가 있어요. 완전히 천지 차이가 나는 것을 보면서 안타깝습니다. 하나님 은혜 가운데 우리나라가 성령이 충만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깊이 깨닫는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영이 잘 돼야 돼. 영이 잘 돼. 근데 이 사도 바울이 이런 말씀하고 있어요. 십육 절에 보니까 내가 기도할 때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예, 영적으로 계속해서 에베소 교회를 위해서 기도했단 말이죠. 감사했다 그랬습니다. 십칠 절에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이게 참 중요한 거예요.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 엘리사가 이 게하시라고 하는 몸종이 있었는데, 아, 아침에 일어나서 게하시가 온 사방에 이 성 밖을 보니까 온 사방에 말이죠, 군대가 쫙 깔려 있어. 얼마나 게하시가 무서운지 몰라. 그래서 이 사환 게하시가 얼마나 무서운지 이 선지자 엘리사가, 엘리사야 어떻게 하겠습니까? 지금 이 사방에 온통 다 그냥 이 악한 이 적군의 무리들이 잔뜩 깔려 있습니다. 그랬더니 엘리사가 게하시에게 영안이 띄어져야 되겠다 해가지고 다시 가서 보라 그랬더니 세상에 다시 가서 보니까 그 군대의 숫자보다도 적군의 숫자보다도 천군 천사 하나님의 군사가 더 많은 걸 보면서 마음이 바뀌어졌어요. 예. 지금 우리가 세상을 보는 눈이 영안이 띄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영적으로 편안하지. 하나님이 일하시는 걸 바라보지 못하면은 늘 세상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니까 거기에 갇혀가지고 늘 불안과 초조 가운데 살 수밖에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지금 초대교회 이 에베소 교회가 얼마나 핍박을 많이 받았습니까? 예수 믿는다고 핍박을 많이 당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이 축복하면서 그들에게 하나님 복 내려달라고 간절히 간구하는 내용 가운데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에게 주옵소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시옵소서. 계시는요, 하나님께서 직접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살아계시는 그 일하시는 것을 본인이 나타내야지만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혜, 우리 하나님의 지혜의 역사가 있게 해주시옵소서. 그렇게 간절하게 이 초대교회 에베소 교회를 핍박을 당하는 그런 교회를 향해서 축복해달라고 간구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우리 사랑하는 오늘 서산제일감리교회 성도들 새벽을 깨어 나왔는데 하나님의 지혜와 계시의 영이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눈 가운데 영안이 띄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시는 것을 늘 바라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깨어야 그 사람 마음 가운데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나님의 평안이 넘치게 되고 은혜가 넘치게 되고 충만함이 역사한단 말이죠. 아, 하나님이 지금도 일하시고 계시는구나. 하나님께서 지금도 앞장서 역사하시고 계시는구나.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은 우리 인간의 생각을 뛰어넘어서 엄청나게 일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자꾸 경험해야 돼요. 그렇게 체험하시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혜와 계시의 영 가운데 하나님을 알게 하시는 은혜가 있게 해달라고 간절하게 이 부탁하며 축복기도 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십팔 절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에베소 교회 핍박받는 성도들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하나님께서 부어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그리고 그들의 마음의 눈이 밝혀지게 하셔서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셔서 콜링하시고 부르신 그 소망이 무엇인가 분명히 알게 하시고, 또 성도들 안에서 하나님의 기업의 영광이 앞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 나갈 때 하나님의 영광이 엄청나게 크시다고 하는 것을 영원히 받을 영광, 그 유업의 축복에 대해서 알게 하시기를 하나님께서 그렇게 알게 하기를 간절히 원한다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육신의 삶으로가 전부 다인 줄 알고 착각하고 살고 있는데, 그런 세상적인 생각으로 인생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생의 삶으로 하나님께서 이끄시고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왕노릇하며 세상을 다스리게 된다고 하는 엄청난 이 사실에, 그 축복된 사실을 잃어버리지 말고 그 영광의 자리에 들어가는 것을 잊어버리지 말고 살라고 권고하고 계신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육군사관학교에 학생들이 입학하면요, 훈련을 아주 호되게 시킵니다. 엄청나게 훈련을 시켜요. 그런데 졸업식 때 장교 임관, 임관식 할 때 보니까 그 영광의 자리가 아주 뭐 대통령이 와서 말이죠, 훈시하고 세상에 대통령이 와가지고 또 일일이 또 장교로 이렇게 임관했다고 뭐 목에도 걸어주고 악수도 해주고 말이죠. 그러는 거예요. 얼마나 귀한 자리, 영광의 자리야, 영광의 자리. 호되게 고난 당하지만은 사람이 영광의 자리를 생각하니까 그 견뎌낼 수 있는 거예요. 견뎌낼 수 있는 거예요. 아멘. 우리 이 땅에 살면서 예수 믿으면서 힘든 일이 있어요. 그러나 영광의 그 엄청난 영원히 영광스럽게 하는 자리가 있어요. 우리 공부하는 학생들도 보니까 열심을 다해서 공부하고 힘들어요. 새벽부터 늦게까지 잠 못 자고 말이죠. 그렇게 공부하고 힘드는데, 근데 영광의 자리가 있어. 나중에 졸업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좋은 직장으로 또 인도함 받고 앞길이 형통하게 되는 것도 생각하니까 열심히 영광의 자리, 우리 믿음의 생활하는 사람들도 영광의 자리를 알기 때문에 계속해서 그 일을 잘 감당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새벽을 깨어 나오실 때 아주 어제, 어제도 그냥 날씨가 낮에 더웠는데 아침에는 또 새벽에 또 선선해서 좋더라고요. 근데 이 새벽을 깨어 나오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근데 영광의 자리, 이 자리가 바로 영광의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예? 육신의 삶으로 이 세상 것만 자꾸 생각하던 사람이 성경 말씀에 하나님 말씀에 계시의 영, 지혜의 영을 주시니까 영안이 띄어지게 되고 하나님께서 어떤 계획을 갖는지 그걸 깨닫게 하시고 그런 은혜 가운데 사는 때 이것이 축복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십구 절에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간절하게 구했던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다니엘은 바벨론 제국의 포로로 잡혀가서 생활하는 동안에 참 많은 힘든 과정을 겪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열 배나 많은 지혜를 주셔가지고 영안이 띄어져서 정말 신과 같은 그런 존재가 됐어요. 세상 사람들 보니까 저 사람은 다른 사람의 꿈도 알고서 해석하는 능력이 있구나. 얼마나 대단한 일입니까? 세상에 그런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다른 사람이 꿈을 꿨는데, 왕이 꿈을 꿨는데 그 꿈을 꾼 사람이 얘기를 해줘야 아는데 그걸 하나님께서 벌써 다 그걸 그 사람 꿈, 꿈을 다 알게 해주시고 그 신상에 대한 꿈을 다 해석해 주시고 앞으로 제국이 이렇게 망할 것이고 이렇게 망할 것이고 그리고 이 다듬지도 않고 또 사람의 손으로 되지 아니한 돌이 나타나서 그 신상을 다 깨부시고 즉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이루어진다고 하는 사실을 말씀해 주신 그 영안이 띄어져서 그게 본 거예요. 주님 은혜 가운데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앞길의 삶 가운데 영안이 띄어져서 하나님 필요할 때마다 보여주시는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신비한 하나님의 영적인 세계의 영의 사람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이 에베소서는요, 교회론이라고 볼 수 있는데 교회에 대해서 설명해 주고 있어요. 교회. 우리가 지금 드리는 이 교회, 예배, 예배당, 교회. 예, 우리 성도들이 다 교회예요. 예, 가정에서도 예배 드릴 때 교회야. 그런데 그 교회의 머리가 누구시냐? 교회론이 정확한 것을 지금 말씀해 주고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다 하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어요. 우리의 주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나도 너희와 함께하겠다고 말씀하고 계시는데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교회론이 정확한 믿음의 삶을 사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십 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이십이 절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할렐루야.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예수님께서 모든 만물의 통치자가 되신다고 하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깨우쳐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교회를 사적으로 이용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이단은요, 교회를 사적으로 막 이용해. 신천지 교회도 이만희, 내가 이만희가 신이라고 얘기하고 있고, 또 신천 장길자교도 하나님의 교회도 내가 하나님 어머니다 그렇게 얘기하고, 우리 대한민국에 내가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뭐 한 사오십 명 된다 그래요. 여러분 속지 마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는다고 하는 이 엄청난 사실을 잊지 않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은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는다고 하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래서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시요. 음. 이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세상 사람이 봤을 때 교회 뭐 얼마 인원이 많이 모이지도 않고 어른들 뭐 계시고 애들도 조금 있고 뭐 그런데 작은 교회라 할지라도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는 뭐 별별 일 없어 보여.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역사하실 때, 천군 천사가 역사하시고 일하실 때는요, 그 교회는 교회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놀라운 능력과 권능과 만물의 모든 권세를 다 갖고 있는 그런 교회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아멘. 그래서 이십삼 절에 보니까 또 이런 말씀하고 있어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그랬어요. 만물이 충만하게 역사한다 그랬어요. 예배 드리는 모습이 뭐 숫자도 많지 않냐고 허술해 보이고 조직이 뭐 그렇게 허술해 보이는 것 같아도 하나님께서 주신 조직이 바로 교회예요. 교회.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에요. 몸. 우리가 바로 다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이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야. 근데 만물이 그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역사가 있다는 거야. 주님 은혜 가운데 이 마음, 이 믿음을 가지시고 하나님의 귀한 역사를 이루시고 살아가시는 주의 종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 우리가 예배 드리는 게 이게 그냥 사람들끼리 좀 모여가지고 그냥 어, 하나님 말씀 조금 읽고 기도하고 그런 거, 그, 그 정도가 아니에요. 지금 하나님이 주시해서 보시고 있어요. 만물을 다 다스리게 하시는 그 하나님, 예수님께서 만물에 충만케 하시는 그 능력과 함께 예배를 드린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곳에 와서 지혜가 부족하면 하나님께 기도하셔서 하나님의 지혜를 얻고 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하고, 육신의 질병 가운데 고통당하는 자 있으면 기도할 때 하나님의 지혜로 치유받는 역사를 체험하시기 간절히 축원하고, 만물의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기적의 역사를 날마다 은혜 가운데 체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 하나님이 하시는 영안이 띄어져서 지혜와 계시의 영으로 온전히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바라보시는 능력의 귀한 축복의 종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주여 많이 하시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